보통 사람을 위한 보통 방송 ONIONMIXER입니다. 겉만 대충 보는 리뷰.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키보드는 sgi 멤브레인 키보드입니다. 어, 예전 영상에서 sgi 대리석 키보드란 걸 소개를 해드렸다면, 그 대리석 키보드는 좀 이렇게 되게 옛날에 클래식한 키보드, 이 키보드는 에스지아이가 망할 때쯤, 대략 한 오리진 이천에서 오리진 삼천 모델이 나올 때쯤에 나왔던 키보드 모델입니다. 밖에 여러가지 스티커가 붙어있지만 이거는 국제 통관 시에 붙어있는 스티커이기 때문에 일부러 제거를 하지 않았어요. 음, 키보드 자체는 입수를 할 때는 신품급에 입수를 했었고, 예전에 제가 중고로 한번 판매를 했었지만 운이 좋게 이렇게 신품으로 판매하는 걸 중고나라에서 구할 수 있어서 다시 하나 구해둔 겁니다. 키보드의 연결 방식은 여기 보시듯이 피에스투 방식입니다. 피에스투 방식의 연결을 가지고 있고, 어, 키보드 자체가 그렇게 특이할 건 없는데, 예전에 보여드린 대리석 키보드는 실리콘 그래픽스 때의 로고를 가지고 있다면 이 키보드의 경우는 나중에 바뀐 에스지아이의 로고를 가지고 있죠. 물론 이 sgi 로고는 지금도 인터넷상에서 쉽사리 찾아볼 수 있는 로고입니다. 당연히 Windows key가 없는 시대에 만들어진 키보드이기 때문에 Windows key는 존재하지 않습니다. 이 위쪽에 있는 베젤도 좀 넓은 편이고요. 뒤쪽을 봐도 뭐 그렇게까지 특별할 건 없는 키보드인데, 이 키보드 자체가 좀 쥐색의, 한국말로는 쥐색이라고 하죠. 쥐색을 띠고 있기 때문에 키보드가 좀 전체적으로 느낌이 차분합니다. 아무래도 신품급 그 재고를 제가 구매를 했기 때문에 고무나 이런 것들 사용감은 없기는 하고, 네, 이 뒤쪽에 키보드 받침도 음, 덜컥하면서 걸리는 느낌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쉽사리 키보드를 밀어도 뒤로 확 밀리거나 그러지는 않는 구조입니다. 전반적으로 이렇게 키 누를 때의 감은 약간의 반발력은 있지만 그래도 비교적 괜찮은 편입니다. 어, 일반적인 러버 돔 또는 membrane을 생각을 한다라면은 조금 이렇게 반발력이 있고 탕탕 튕겨져 나오는 좀 그런 느낌이기는 해요. 굳이 체리를 기준으로 따지자면은 대략 적축 정도의 반발력을 가지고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예, 키캡 자체를 뽑게 되면은 이렇게 자체 키캡 방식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키캡 같은 경우는 다른 키축과 호환되지 않는 membrane 키축이고, 요 안쪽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게 고무가 존재하는 것 자체는 에, 일반적인 membrane 키보드이지만 음, 결과적으로 이 키축이 들어가는 요 기둥이 삽입되는 부분이 호환이 안 되기 때문에 음, 다른 키캡을 사용하거나 그럴 수는 없습니다. 그래서 이 키보드 자체는 지금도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요. 수명도 괜찮고 꽤 키감도 괜찮은 편이라 뭐 동작 방식도 나쁘지 않지만 결과적으로 Windows key가 없기 때문에 Windows key를 주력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현세대 기종에서 사용하기에는 좀 애로사항이 있으니 혹시 키보드를 구하실 일이 있으신 분들은 관련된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니온믹서였습니다.